자, 여러분들 지난 명절 이후에 자, 코인이 이제 급락을 하고 약간의 회복세를 보이는 듯 했지만 자, 사실상 여러분들에게 자, 본전 이상으로 올라오지 않고 계속해서 코인은 아래에서만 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코인 시장의 대세적인 자, 하락 트렌드, 자, 추가적인 폭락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를 자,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분명히 자, 이런 하락 구간들 자, 여러분들에게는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 기회를 우리는 잘 잡아가야 된다. 자, 무조건 저가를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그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항상 여러분들이 공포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시점들을 보면은 시간 지나고 나면 어떻죠? 다 모두가 바닥이었다. 지금이 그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거래, 자, 물론 비트도 많이 하시겠지만 알트코인들 중심으로 거래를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알트를 거래하면서 대박을 꿈꾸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변동성이 심한 알트코인, 자, 한 방에 몰빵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자, 우리는 비트코인을 통해서 대세적인 방향을 자, 먼저 파악을 하고 자, 여기에 맞춰서 알트코인 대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비트코인의 방향성 매일매일 달라집니다. 매일매일. 자, 이 포지션을 우리가 매일매일 챙겨가야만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이 뭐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거래를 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인 시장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 자, 바닥에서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자, 애매모호한 자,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지만 자, 우리는 매수의 기회로 챙겨갈 때가 바로 지금이란 얘기입니다. 자, 오늘의 코인 거래 포지션, 오늘의 코인 거래 포지션에 대해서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한 번씩 코인 거래 자, 포지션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실상 승률 같은 경우는 자, 거의 100%를 자, 웃돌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보시는 이 TradingView 차트에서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로 여러분들에게 시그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가 형성이 되는 건데, 자, 사용하는 방법이 뭐냐? 자, 이렇게 박스가 생겼을 때 위로 가면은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앞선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어땠죠? 박스권 안에서만 놀다가 결국에는 하락으로 매도 포지션 나와줬죠. 자, 그리고 오늘 날짜, 자, 오늘이 여러분들 중요하죠. 오늘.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자, 박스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상단에 여기와 여기에 라인이 자, 이렇게 쳐지고 있어요. 자, 지금 흐름 어떻습니까? 상방으로 지금 못 넘어가고 있죠. 자, 이 구간에서 하락으로 한번 뚫어줬다가 올라왔지만 다시 한번 더 또 하락으로 아래를 뚫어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 우리가 챙겨가야 될 오늘의 포지션은 뭐다? 매도 포지션을 챙겨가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현물 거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는 날인 경우죠. 안 되는 날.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알트코인 매도 포지션을 취하면 된다. 자, 물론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나중에 내려갔다가 다시 복귀를 해가지고 이런 흐름을 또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대응을 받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직접 운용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기에서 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브리핑만 드리는 게 아니고 거래 참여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돈을 벌어갈 수 있게 실질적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방입니다. 자, 이 지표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더 해드리면은, 자, 앞서 이렇게 폭락을 했던 시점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스가 있어요. 자, 이거에 상단과 하단을 표시를 했을 때 결국 어땠습니까? 자, 여기서 매도 확인됐고, 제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 오늘의 포지션은 매도입니다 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약간의 반등이 있지만 결국 급락을 했죠. 우리가 챙겨가야 될 딱 하나의 포지션, 하루에 한 번씩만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을 챙겨가시면 자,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를 어디서 해드린다? 지금 보시는 이 텔레그램 방, 여기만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자, 제가 바로 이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플라즈마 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플러스 0.7%, 자, 1%에 준하는 보합권, 자, 약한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지지권을 깨고 현재 급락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 코인의 흐름에 대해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하단에 보시면은 자, 매수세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뭐가 된 거다? 바닥 확인은 이미 끝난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자, 이런 폭락에 대해서는 자, 걱정할 필요가 없는 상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자, 하단에 650원 이하, 자, 우리가 꼭 챙겨가야 될 매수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죠. 자, 그런 만큼 실시간으로 대응이 여러분들 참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실시간 대응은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모든 걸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자, 입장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빠르게 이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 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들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나 수익이 났죠. 자, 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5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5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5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5종목 500만원 분산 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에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TradingView 차트 위에서 자, 사용을 할 수 있는 자, 이 지표를 제가 직접 자, 제작을 해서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일단 총손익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플러스 확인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익 지수예요. 수익 지수. 자, 손익비가 거의 2에 가깝습니다. 2에. 자, 제가 직접 자, 이게 짠 코드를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strategy를 이렇게 만들었죠. 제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저장을 해서 이 비트코인 차트에다가 적용까지 제가 시켜 놓은 겁니다. 자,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가셔가지고 자, 똑같이 뭘 할 수가 있다? 차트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 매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하루에 딱 한 번씩 아침 9시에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 시그널이 나왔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나왔는지 자, 이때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셔도 충분히 이런 수익 여러분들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이렉트로 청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더 사도 되는지 자, 이런 항목들을 자, 여러분들이 일일이 눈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일단 이 거래 방식 같은 경우는 자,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모두 다 자, 차트에다가 띄워주는 자, 시그널인데 자, 롱 같은 경우는 거의 2.9까지 가고 숏 같은 경우는 전체로 봤을 때 1.4. 자, 양 포지션 모두 다 손익비가 좋은데 롱이 확실히 뛰어나죠. 자, 앞으로 이제 코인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상방 압력이 좀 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롱과 숏이 모두 다 가능하지만 자, 매수를 좀 더 후하게 잡고 자, 매도 포지션은 어떻게 한다? 리스크 관리를 좀 더 타이트하게 하는 자, 그런 전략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XRP로 자, 다른 코인을 한번 띄웠는데 자, 똑같은 일봉이면은 다른 코인에도 자, 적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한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P라고 뜨죠.
자, 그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자, 급등세가 이어지고, 자, 실제로 자, 위에 어디서였죠? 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다. 자, 확인되시죠? 자, 이 코드만 가져가시면 자, 여러분들도 자, 이 트레이딩 뷰에 자, 이 지표 설정 바로 가능하십니다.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버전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이 코드의 내용과 함께 자, 설정하는 방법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 변동성 너무나도 심합니다. 자, 이 시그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편하게 자, 코인으로 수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